뭐야, 메주 쓰는 거야?
음, 메주를 인제서 썼습니다. 또 십일월 달에 가면은 우리 할머니가 못 쓴다고 하더라고. 음력 십이월에는 메주를 안 쓰는 거래. 그래서 지금 쓰는 겁니다.
지금 일월이잖아.
양력으로는 그린데 음력으로는 지금 십일월 달이거든. 음력으로는.
이거 얼마나 찐 거야?
이거 삶은 거?
어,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?
원래는 일곱 시에 앉혀가지고서 여태 끓였는데 한 일곱, 여덟 시간을 꼬거든 엄마가 약불로.
아,
그렇게 하는데 지금 뜸 들이고서 그냥 놔비뒀어 조금. 이게 이렇게 뭉그러지도록 익었어. 이봐. 원래 이렇게 익어야 되거든. 이렇게 뭉그러지도록.
그래도 만들기는 쉽겠는데?
음, 만들기는 쉽지. 이 토종콩이라 이렇게 굽잖아.
어, 진짜 엄청 굵긴 하네. 음. 이거 삶기 전에 물에는 어느 정도 불렸다가 하는 거야?
이거를 뽑아다가 빨리 말른 다음에 털었어야 되는데 삶 때문에 못 해가지고 오래 놔뒀잖아. 이렇게 너무 말라가지고 잘 안 불어서 일곱 시간이나 여덟 시간. 이제 다 붓게 퉁퉁 붉게 하면 안 되고 삼분의 일만 불었어. 너무 불으면은 이게 질어서 메주 쓰면은 좀 안 좋던데.
그럼 한 일곱, 여덟 시간만 하면 돼?
응.
아,
그렇게 해서 물 너무 많이 붓지 말고 불린 다음에 아침에 그렇게 앉혀가지고 앉아서 해. 앉아서. 에, 뭐 하는 거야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
근력 운동 좀 이참에 하면 되겠네.
어, 너무 힘들다.
이거를 이렇게 쪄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힘들어서 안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. 맛있는 된장, 간장 먹는 자격이 없잖아. 그래?
그래, 저렇게 돌리란 말이야.
이게 쉬운 게 아니야.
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깎아야지. 이렇게.
어렵네.
메주 만들기가 뭐가 어려워.
돌려. 오케이, 돌려. 야, 힘 좀 말해봐. 왜 이렇게 힘을 못 써?
김치 해 먹고 이거 메주해서 밥 해 먹고 살겠어. 다 사다 먹겠지.
아니다. 사다 먹어야지.
오리지널을 먹으려면 조금이라도 내가 해 먹을 생각을 해야지. 건강을 지키려면.
근데 진짜 건강은 하겠다.
건강을 해야 되는데 그래 기운이 세야지. 그래. 빡세게 하질 않아서 그런지 요즘 애들 힘도 못 써.
어, 나 빡세게 했는데. 야, 네가 해봐, 이제.
나 잘하지. 난 엄청 잘해. 아우, 아우.
천천히 해. 스댕 <laughs> 빵꾸나.
오, 빵꾸 날 것 같다, 진짜. 힘이 아주 장사네.
나는 많이 해봤지. 내가 이 경력이 지금 삼십 년이야.
역시, 역시 얼굴을 빻아서 그런지 <laughs> 빻는 걸 잘해.
맞다,
어우 살살해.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메주는 잘 쪄져.
엄마 아들이 해주니까 금방 끝날 것 같지 않아?
아니 당연하지. 이제 엄마 힘도 없으면은 해주면은 뭐 금방 끝나지.
이 메주가 너무 찐득한 거 아니야?
이 콩이 좋아서 이렇게 찾은 거야.
아, 그래? 구독자분들이 자꾸 사겠다고 전화하셔가지고.
하겠다고 하는 건 못 드리는데 내가 씨앗은 한 주먹씩 드렸으니까 너무 많은 분은 못 드리고 그냥 조금씩. 이거 많이 농사 치라고 해도 못해.
이거 우리 먹을 것만 하는 거잖아.
두부 해 먹을 거 하고 우리 장 끓일 것만. 잘 도와줘야 장가가도 잘하지.
나는 잘하지.
과연.
나 살림꾼이야.
근데 어떤 색시가 메주 쓰겠어? 엄마나 쓰지?
메주? 쓰라고 하면 되지.
어떻게 했어?
일단 내가 만나자마자 메주 쓸 수 있냐고 물어보고.
야, 메주 쓸 수 있느냐 그러면 아이고 도망부터 가는 거 아니야?
그러게, 도망부터 가겠는데?
역지사지라는 걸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. 내 딸은 메주 씁니까?
마트로 가야죠. 메주스로 마트로. 역시 마트 최고.
된 거 같은데 이제?
응, 그만하세요 이제.
아, 이게 토끼가 와서 절구 봐야 되는데.
토끼가?
형 불러.
토끼하고 양 한 마리하고 둘이서 하면 더 잘할 거 아니야?
땀 흘리는 거야?
아니, 너무 덥게 입었어. 이렇게 열심히 하란 말이야, 나처럼.
엄마 이렇게 한 다음에 자르는 거야?
꺼내야지 썰르지.
아, 꺼낸 다음에. 하나, 둘, 셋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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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엄청 큰 메주가 탄생했습니다. 아, 천을 그렇게 해가지고 모양을 잡아주는 거야?
그럼 이러면 손에도 하나도 안 나르. 이렇게 하면 딱 맞을라나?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.
자, 썰어보겠습니다.
붙여서 쓸까? 상자에다 네 개씩 담아야지.
음.
여기다 엄마는 낮에는 밖에 내놓고 저녁에 들여놓고 바람을 자꾸 쐬야 깨끗하게 말라 며칠은.
음, 그렇구만. 알겠어요.